이번 시간엔 뽀식구 최고 인기 에피소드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프닝이 약간 썰그 오마주한 느낌이 납니다. 제가 볼 때는 이거 누르면 소리 나는 닭 인형으로 녹음한 것 같아요. 중국이 아니라 괴물에게 먹힌 얼굴이랍니다. 아니, 뭐 납치하러 가는데 이렇게 비장하지? 네. 푸바오 드디어 가네요. 오, 푸바오가 동네 문방구에서 파는 말랑이처럼 생겼어요.
여기 중국인데 여기 어떻게 온 거냐고요? 만화니까 가네.
중국까지 오는데 30초도 안 걸렸습니다.
푸바오 케이지 발견. 또 푸바오.
케이지가 상당히 허술하게 생겼어요. 푸바오랑 뽀로로가 만났습니다. 너무 감동적이에요.
아니 양말.
오, 저 타이밍 결말이 끔찍해. 중국 분인데 한국말로 쓰네요. 그리고 저 뒤에서 무슨 트럭이 밀고 오는 것처럼 군인들이 나오는데요. 푸바오 하나 때문에 중국 군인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중국도 참 대단한 나라인 것 같아요. 판다 하나 지킨다고 지금 수백 명의 군인 인력을 투입했습니다. 군인을 산처럼 쌓아놨네요. 역시 티니핑! 자, 군인과 뽀식구 누가 이길 것인가? 네, 어떻게 될 것인지 결말은 뽀식구 채널 가서 직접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